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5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3장 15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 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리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이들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이 없다. 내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암논은 다말을 짝사랑했던 나머지 다말을 강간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 태도가 돌변하여 그녀를 미워했고 결국 내쫓고 말았습니다. 다말을 향한 암논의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다말을 도구로 이용했을 뿐이며 다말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일이 다윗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암논의 죄에 대해 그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암논의 죄를 문제 삼으면 밧세바와 간음했던 자신의 치부가 다시 드러나게 되리라 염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암논이 왕위 계승 서열 1위였기 때문에 장남에 대한 너그러움도 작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바르지 못한 처신이 결국 가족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리는 더 큰 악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압살롬은 다말을 위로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다윗이 암논의 죄에 대해 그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은 것을 보고 앙심을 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친상간에 성폭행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왕위 계승 서열 1위인 암논이 무사한 것을 보고 압살롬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 무슨 죄를 짓더라도 왕위 계승 서열이 제일 중요한 것 아니냐는 생각을 했지 않을까요? 결국 압살롬은 여동생 다말의 복수를 위한 명분으로 암논을 죽이고 왕위 계승을 향한 자신의 야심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더 큰 죄를 낳습니다. 공동체 내의 죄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실 때 바르게 처리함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를 굳건하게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공동체 내의 죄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다시 한 번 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공동체 내의 죄를 잘 처리하고 간구하지 않으므로 더 큰 악을 막아내는, 그리고 더 큰 공동체의 분열을 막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아버지 죄에 대한 민감한 마음을 주시고 죄를 바르게 처리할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